아, 제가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때문에 저희 월드 챔피언이 묻혔어요. 아, 너 안 봐. 저 따로 차릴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손다트 이동훈입니다.
손다트의 조광희입니다. 손으로 던지고 손으로 해결할 거니까 손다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전 프로에서 현 프로로 돌아온 이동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조광희입니다. 계속 챔피언입니다. <laughs>
승부욕? 얘 왜 안 들어가지? 될 때까지 가자. 예.
저는 그냥 동네에서 좀 잘하는 애가 있, 있길래 그냥 이겨보고 싶어서 챔피언 됐어요.
소통? <laughs> 내가 너보다 좀 많이 하니까 같이 알자. 어, 그 대신 이건 안 받을게. 음.
근데 내가 너보다 좀 더 잘해.
프리.
이 정도. 내가 너보다 좀 더 잘하는데 넌 나한테 안 돼. 그런 걸 이제 가르쳐줘야지.
넌 나한테 안 되는 챔피언의 발언으로서 조금 댓글, 네, 댓글 부탁드려요.
원래 챔피언은 원래 욕 먹는 거야. 욕 반, 그러니까 욕 반, 칭찬 반 이렇게 들어가야지.
시작부터 깎이고 있어야지. 음.
그래 이해하지 뭐 충분히.
이게 방송으로 나가도 되나? 그런 거?
막 조져.
음.
누구에게나 다 알려줘야 돼, 다트는.
음.
모르니까. 그거를 알려주면서 이제 뭐
형은 목소리만 나가도 다 알 것 같은데?
그렇지. 아, 이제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, 그 대신 이제 뭐 궁금한 점은 좀 이렇게 알려주면서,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대중적으로.
네. 네, 이렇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참 힘든 과정 겪고 있을 건데 그 힘듦 같이 함께 도와드릴게요.
아, 제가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때문에 저희 월드 챔피언이 묻혔어요. 근데 여기서 <laughs> 지금 구독자 이미 십만 나왔어. 이미 나왔는데 그 기생충에 눌려가지고 코로나랑.
다트로 칸을 간다는 이야기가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너 안 봐. 저 따로 차릴 거예요.
여기서 이미지 관리해도 되죠? 아, 전 좀 봉사도 하고 싶고요. 음, 다트를 위해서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다트를 통해서 재밌었던 추억과 뭐 슬픈 이야기, 그리고 미래를 향한 나의 마음, 모든 걸 솔직히 잃었어요. 잃었는데 근데 다음 또 목표가 생기더라고요. 근데 그 목표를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주고 이제 교육적으로 많이 배포도 하고 궁금했던 이야기들 다 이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요.
어디서도 배울 수는 없어요. 뭐 코칭 이런 거 쉽지 않은데 정말 매뉴얼대로가 아니라 직접 맞춰서 쉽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좀 더 재밌는 다트 일상생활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렇죠?
여러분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<laughs>